돈을 십시일반 모아가지고 운용하는 펀드가 공모펀드. 내가 종목 정말 잘 골라. 슈카님 같은 분이 운용하는 펀드가 액티브 펀드. 저는 지수만 쫓아갈게요. 저 같은 ETF쟁이가 패시브 펀드.
그치.
네,
죄송한데
네.
네.
옷장만 파시는 거 아시죠?
저 원래 첫 직장이 LG 홈쇼핑이었어요.
아, <laughs> 적절하네요.
네, 네.
김성현 시대 나오셔도 되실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저 사무실 가니까 뭐가 있길래
팬티 있죠?
팬티.
내일 팔 팬티입니다.
그래서 저는 슈카님이 직원들을 집에 안 보내나.
아, 팬티 갈아입고 일하라고?
그래서 아니면 너무 혼을 내서 애들을 지리게 만드는.
무슨 소리세요, 지금? 제가 뭐 상무님이라고 불러드릴까요? 전무님?
이사님.
이사님?
이사입니다, 이사.
네, 이사님.
이사님, 알겠습니다.
여기 이사한 지 얼마 안 됐다면서요.
<laughs> 잠깐만.
졌고요.
아, 오자마자.
이사님스러운 개그시네요.
네.
예, 그리고 저기 책 보니까 나니니 연대기라고 있더라고요.
네. 네.
나니아 아니고 나니니. 아, 재미없나요? 제 소개 안 해도 되나요?
아, 소개해 주시죠.
아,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엄청난 분이시잖아요.
아, 예. 저 슈카님 워너비고요. 예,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제 전 직장이 삼성자산운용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요. 같은 직장에.
예, 2021년.
2021년이요?
예, 예, 그러니까.
2019년에 나왔습니다. 예.
선배, 선배, 살짝 선배.
예, 21년
다행이네.
<laughs> 네.
네네.
6월에 코덱스 ETF로 갔고요. 예,
아, 예.
아.
거기서 한 4년 정도 근무하다가 세상이 참 좋더라고요. 이 나이에 이직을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예.
오, 하십니다.
ETF장. 그래서
ETF를 하다 보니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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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TF 시장이 워낙에 활성화돼서 이직을 미래에셋으로. 아, 감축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어디 가서는 ETF는 코덱스 안 그러고 ETF는
네.
네네.
타이거.
아, 이제 타이거.
예,
아, 갑자기
<laughs> 아, 타이거
예, 예,
방향 전환하셔서 이제
좋아.
예, 예, 예,
타이거, 뭐,
아니, 그리고 또 엄청난 또 이슈가 있었습니다. 파생 베스트 애널리스트 출신.
예, 예, 저,
으로 또.
애널리스트였습니까?
네.
예.
엄청난 분이십니다.
그래서 계속 욕을 하더라고요. 기관놈, 기관놈. 그래서 아, 진짜 찐 기관놈이 나와서 한번 기관 이렇게 나쁘지 않아요.
오! 우리 기관 착해요.
실은 예, 저 돈이 없어요. 기관이 돈이 없어가지고 기관도 단타치고 그러다
네? 네.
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예, 그렇게 된 거예요.
네.
네, 네, 네.
진짜 기관놈이 나왔다. 네.
한번 화끈하게 얘기해 주시죠.
기대됩니다.
네.
우리가 흔히 수급을 볼 때는 기관 투자자, 기관 투자자, 기관 투자자라고 얘기하지만 기관 투자자들은 상당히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네.
네네.
가장 첫 번째는 금융투자 증권사가 있고요. 두 번째는 보험사, 세 번째는 투신. 참고로 제가 있는 미래에셋 자산운용도 투신에 속합니다. 그리고 네, 투신.
투신.
뭔가 좀 파이팅 넘치는 이름 아니세요?
네, 투신.
아, 투신, 투자의
네, 투신, 투신.
투자 신탁.
신, 싸움의 신, 투자의 신, 투신.
응.
원래 투신 출신이잖아요.
원래 투신 출신이죠.
<laughs> 그러니까 지금 왜
예,
<laughs> 제가 원래 투신 출신이에요.
이렇게 뚱냥이가 돼가지고
예, 예,
야, 제가 옛날에 왕년에는 투신이었는데,
그러니까
예, 그래서 사모펀드는 좀 꼼꼼히 뜯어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아,
네.
사모펀드, 공모펀드 이거 헷갈릴 수 있는데 제가 뒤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릴 거고요.
응? 오, 좋습니다.
예, 기타 금융기관, 연기금 등 여기서 가장 킹 왕짱은 누굴까요?
정답, 금융투자.
아닙니다.
아니에요?
네, 원래 슈퍼스타는 제일 마지막에 나옵니다.
연기금?
맞습니다. 요즘 제일 큰 기관 투자자는 연기금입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함부로 그 국민연금 이름도 함부로 얘기 못합니다.
네.
국민연금님.
아, 님. <laughs>
예,
볼드모트 같은 존재죠.
아, 그래요?
예,
네네.
저희가 잘 보여야 돼요?
그분을 화나게 하면
<laughs>
예.
순식간에 자금이 썰물 빠지듯이 빠져나갈 수 있어요.
아, 그분 눈치를 봐야 되는구나.
볼드모트 같은 분이십니다.
그런데다가
네.
예, 예.
주식을 엄청 잘하세요.
그니까.
최근에 국내 주식에 제일 잘하는 애가 연기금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보통 기관 투자자, 기관 투자자라고 했을 때 한 명 또는 두 명이라고 생각하는데 크게 보면 금융투자 중심의 증권사, 그리고 운용사 중심의 투신, 그리고 국민연금 중심의 연기금, 요 세 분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니까. 응. 네. 우와.
네, 그리고 가끔 가다가 기타법인 누구야 라고 말씀 많이 하시는데요.
오. 네.
아까 제가 뒤에 방송 대기하면서 지켜봤습니다.
음.
이분들이 기타입니다.
이분들?
예, 예.
누구지?
슈카님 돈, 그 회사 돈으로 매매하시는 분.
아저씨?
제가 회사 돈으로 밤마다 단타를 쳐갖고 우리
아, prop trader?
예.
회사를 살리고 있어요.
아니요, prop이라고
우리 회사를.
예, 예, 아니고.
분류되지 않고요.
예.
그냥 일반 법인에서
아, 일반, 우리 그냥 <laughs> 슈카 친구들.
<laughs> 예, 예, 일반 법인에서 매매하면 기타입니다.
아.
제가 손가락 미끈하면은 자네들 직장이 없어지는 거야.
예, 그래서 슈카님 손가락 뚱뚱해지지 않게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럼요.
예.
네네. 가끔 꿈을 꿔요. 내가 실수를 해서
어떤 꿈을 꾸세요?
어.
대박 나길.
네.
사면 안 되는데 100만 원어치만 사볼까 했는데 잘못해서 뭐 10억, 100억이 눌렸어.
어. 응. 어.
오, 큰일 났다 그랬는데 그게 팍 올라갔고.
어. 아, 개꿈이죠.
아. 무슨 주제를 해야 될까? 그래도 첫 번째 든 생각이, 아, 기관놈은 누군가? 내가 기관놈이니까 내가 짜잔 나타나가지고 난 기관놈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무섭지 않고요, 슈카님처럼 착하고 선량하고 그런 투자자예요 라는 얘기를 해줄까 생각을 했었고요.
네.
두 번째가 뭐냐면 슈카님 inverse ETF를 한번 만들어가지고 타이거 슈카 inverse ETF.
네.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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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좋다.
예.
왜냐면 슈반꼴이니까.
예.
망해요. 아, 망하지.
아니요, 저 수익.
슈카 인버스 레버리지.
망하지. 아, 장난하나.
예.
나름 10년간 굴러먹다 온 놈인데.
아, 근데 제가 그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네.
네네네.
네.
슈카 inverse ETF를 만들기 위해서 한국에는요, 정방향 ETF를 먼저 상장해야 돼요.
네.
훌륭하신 생각입니다. 예.
아, 인버스부터 안 되구나.
타이거와 슈카가 손을 잡은 타이거 슈카 ETF 좋습니다.
예, 정방향 ETF가 있어야 돼요.
아, 좋아요. 예.
자, 그러면 왜 기관 투자자가 그렇게 중요하냐? 아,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제가 오늘 뽑아갖고 왔는데요. 코스피 850개. 예, 근데 회사가 850개고요.
왜 이렇게 많아? 네.
우선주, 그리고 2우선주, 3우선주까지 합치면 종목으로는 962개.
있지, 있지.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종목으로는 1802개.
왜 이렇게 많아요?
예, 예, 그리고 하나 빼먹었는데요. ETF는 몇 개일까요?
아, ETF? ETF 요즘 너무 많이 나오는데?
몇 개일까요? 몇 개, 몇 개, 몇 개?
한 500개 되지 않습니까?
에이, 좀 더 쓰세요.
더 있어요?
1000개?
아, 조금만 더 쓰세요.
뭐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요?
<laughs> 뭐가 이렇게 많아?
아, 그래요. 먹고 살죠.
2000개?
1007개.
1700개.
예.
와, 네.
제가 옛날에 뭐 프로 나갔는데
응.
네.
갑자기 코스피 코스닥 종목 몇 개를 얘기하더니 물어보셔갖고 처음 들었는데요.
응.
그랬더니 막 화를 내셨어요.
응. 네.
금융시장에 굴러먹다 온 사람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종목을 모르냐. 종목 합계가 지금 2700개 대 2700개.
1800개.
예.
2700개 중에 한 80%는 모르지.
예. 자, 보시면은 코스피예요, 코스피.
네.
이거 매매 거래대금, 그러니까 매수 거래대금, 매도 거래대금 합쳐가지고 비중 나눈 거거든요.
응.
개인이 48.5%예요.
아니, 개인 되게 많네요.
아.
예, 오히려 기관놈이 아니라 개인놈,
<laughs> 개인 놈이라니.
이름 안.
개인과 외국인 합계가 80%대 80%?
예, 아니 저희 기관 돈 없어요.
와.
기관 여기 연기금 등도 9.2%, 이거 늘어나서 9.2%고요.
그러게요.
개인과
이게 맞아?
예.
외국인은 놀이터네.
예, 금융투자 같은 경우에는 5.4%밖에 안 돼요. 근데 금융투자는 이따가 설명드리겠지만 성격이 약간 달라요.
충격.
충격이죠.
외국인은 뭐 저렇게 거래를 많이 합니까?
아니, 제가 보기에는 외국인이 거래를 많이 한 게 아니라 나머지 애들이 거래를 안 한 것 같아요.
그 개인, 기관들은 다 뭐하고 있어.
것들을. 네네네.
기한 힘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코스피고요. 아무래도 코스피는 그래도 기관 비중이 높은 시장이고요.
코스닥을 한번 봐볼까요?
그래도,
아, 기관
이야,
와, 진짜 안
아예 안 하네요.
예, 76.7%예요.
하네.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기관이 안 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응.
커버가 안 돼서. 그러니까 슈카님 같이 그래도 제도권 물을 드신 분들이 코스닥 들어가시잖아요.
아, 네. 응.
열에 9개도 모르실걸요?
아, 그 모르지.
몰라요.
예.
네, 종목이 너무 많아서 계속 바뀌잖아요, 게다가.
그니까.
그런데다가 애널리스트가 어느 정도 커버를 해야 저 같은 기관놈들이 매매를 할 수 있거든요.
네.
아, 최소한 누구한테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치.
근데 코스닥은 물어볼 사람이 없어요.
몰라. 그럼 코스닥은 정보가 어디 있는 거야?
예.
주변에서 종토방에 다 있더라.
네이버 종토방.
네이버 종토방 맞죠?
아, 저기 정보 없어요, 진짜로.
예, 예, 네,
저 없어, 몰라.
밖에서 회의할 때
네.
네,
뭐 좀 닫겠습니다. 그래서 그 뭐한 종목이야?
응, 응, 응.
네이버 뉴스에서 봤는데요.
네.
<laughs> 그러면은 뭐 이런 놈이 다 애널리스트한테 물어봐 그래. 애널리스트 전화하면 몰라요.
아, 그러면 우리가 투자 자문사, 뭐 애널리스트 이런 거 차려가지고 코스닥 전문으로 1800개
네. 네.
오!
쫙 깔면은, 네.
근데 아니 그게 어려운 게 그 작은 회사들은 그러니까 정보를 알기 힘들어.
응. 우리가 직접 가보면 되지. 공장에 직접.
아니요, 오지 말라 그래요.
오지 말라
네, 네,
그런 데는 잘 받아주지도 않고
그래요.
네, 네, 네.
그래서
상상을 초월하는 곳들이 많이 있어요. 상상을
네.
그 상장 어떻게 한 거예요?
초월하는 곳들이.
어디 실적 안 좋죠?
맞아.
매출 떨어졌죠?
네.
또 괜히 오면은 공장 사진 찍어다가 뭐 이렇게 생긴 곳이 시가총액 2,700억이고
그러니까. 유튜브에 오징어 들고. 응.
네.
문끼 열고 들어가는 그런 거 드르르 손님 왔다
네.
개콤.
뭐 그런 느낌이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잘 안
아, 그럴 수 있지.
그리고 또 재고 이만큼 쌓여 있어요.
받아요.
아,
뭐 괜히 그런
뭐 난리
그치.
거.
났어요. 막 이런 거 하기 때문에.
아, 이유가 있구나.
예, 예.
아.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기관들이 많이 안 들어오니까 저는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코스닥에 기관들이 좀 들어와서 뭐 좀 나쁜 짓을 하는 기관도 있나요?
그러니까. 시장 정상화.
분짓이 아니라 솔직히 코스닥 그 차트를 보면 그 들어가고 싶으십니까 그거?
예. 네. 네. 아, 근데 제가 이제 이 말씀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니 아직도 800이야. 예.
응.
뭐냐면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 상장이 그렇게 많았어요.
네.
아니 다 도망가죠. 다 잘 나가면
아.
아니,
<laughs> 도망쳐.
도망가.
참고로 지수는 시가총액 방식이니까 시가총액이 커지면 지수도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응.
근데 지수 빵 띄워놨다가 코스피로 쓱 가고 또 지수 빵 띄워놨다가 코스피로 쓱 가고.
그렇지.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제 무슨 말이냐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앙꼬 없는 찐빵이 돼버린 거죠.
아, 대박.
맨날 앙꼬들이 좀 맛있어질만 하면, 아, 또 빵 파신다면서.
예. 안고 있어, 안고 있어.
저희 안고 있어요?
아, 앙꼬 있어요?
있어, 있어요.
안고 있어요?
있어, 있어.
슈크림 있어요?
아 맛있어요 저희.
아, 슈크림 없어요.
오세요, 오세요.
예. 맛있어요.
전 단팥빵 좋아하는데. 자, ETF 같은 경우 보시면은 ETF는 약간 틀립니다. 누가 가장 많이 눈에 들어오시나요?
우와, 이거는 금융투자에서 확 올라왔네.
네, 금융투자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얘들은 금융투자라고 부르지 않고요.
금투.
영어로 부릅니다. LP.
LP, LP 유동성 공급.
오, 어떻게 하세요?
저 옛날에 했었거든요.
서당계. 서당계 상무.
하셨어요?
옛날에 LP 했었거든요. 저는 이제 금선물 LP. 그때
아,
우와, 우와.
금선물 시장 막 처음 열렸을 때 거래가 아무도 없어갖고
네.
네.
금선물 시장 호가창이 텅 비었어요.
네.
네.
저 LP잖아요.
그럼 어떻게 유동성이 없잖아요.
제가 호가 하나 올리고 그거 하나만 동 떠 있어 공중에서 무서워서 빼고 사방에 한 10명 되잖아요.
억지 공급.
LP가 전화해서 야 호가 좀 올려라.
네네네.
그러면 다 눈치 보고 있어.
예. 야.
좀 붙여서 다 이렇게 띄워놓고 거래량 만들어야 되니까 우리끼리 그 암호도 있습니다.
예. 야.
하도 띄워있고 거래가 아무도 없으니까 그때는 금선물 시장이 죽어 있었거든요.
그니까. 네.
네네네네.
이게 호가가 깜빡 깜빡해요.
네.
그래서 이건
그치, 그치.
아.
뭐냐면은 야, 거래 좀 체결해봐.
신호의 모습 뭐야?
우리 거래량 만들어야 돼. 거래량이 계약 조건에 있어요.
아.
내 거 좀 먹어봐 이거예요. 그러면 이게 먹어주잖아요. 거기다 다시 이렇게 올려줘.
<laughs>
아, 그래야 개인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네.
기관 둘이 서로 이렇게 사고팔고 하면서 개인분들 좀 사주세요.
네.
죽어있던 시절이니까 10년, 15년 전에?
네. 그러니까 LP가 이렇게 죽어있는 시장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존재라니까요.
네. 아, 그럼요.
네, LP가 없으면은 굉장히 높은 가격에 사야 되고 낮은 가격에 팔아야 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서 금융투자 같은 경우에는 ETF는 LP라고 해서 방향성 매매를 하는 게 아니에요.
어. 네. 음.
사거나 팔거나 해가지고 어떤 방향성의 수익을 내겠다라는 게 아니라 그 종목의 유동성을 공급하겠다.
저 잠시만요.
아.
이거 자전거래 아닙니다. 자전거래라는 건 본인이 본인 호가를 먹는 자전거래고
어.
네.
LP들은 다 다른 금융사들이에요.
음.
다 다른 금융사.
어.
이 시장을 살려서 거래량을 만들어내니까
오.
어.
네.
호가를 붙인 다음에 서로 거래를 일으킨다는 말입니다. 돈을 벌자고 하는 게 아니에요. 돈을 벌자고.
네네네.
그러면서 이 호가를 붙여갖고 개인분들 원활하게 거래가 되시라고 손익과 관계없이 목표가 손익이 아니에요.
음. 음. 보시기.
아니요, 저 기관놈들이하고 억울한데 저 돈 못 벌어요.
개미꼬시기라니. 답답합니다.
돈 잃는 수도 굉장히 많아요. 유동성 공급하다 보면은.
<laughs> 자꾸 돈 없다고.
유동성 공급하면
예, 예, 예.
음.
대부분 잃어요.
<laughs> 그래요?
예.
그래서 인센티브를 줘야 해요.
아.
저도 거래하기 싫잖아요. 텅 비어있는데 누가 거래하고 싶어?
그치.
하기 싫어.
재미없지. 음.
그걸 하면은 인센티브를 주는 거예요. 그 LP 역할을 해준 회사에.
자, ETF는 그래서 금융투자는 일단 빼야 돼요.
너무 웃겨. 음. 네.
금융투자는 빼고 보셔야 되고요. 금융투자 빼면은 또 외국인, 개인 이런 식으로 ETF 시장도 나눠집니다. 그래서 기관놈의 실체 돈이 없다.
그러네요. 음.
코스피 빼놓고는 코스닥 거들떠 안 보고 ETF도 거들떠 안 본다.
음. 음.
자, 코스피 선물 같은 경우에는 파생상품의 가장 대표 주자고요.
음.
보시면은 외국인이 67.6%예요. 예, 그래서 개인 같은 경우에 18%밖에 안 되고요.
음.
금융투자, 여기서 금융투자는 아까 얘기했던 LP랑은 좀 틀린데 여기서 금융투자라는 것은 뭐 차익거래, 헤지거래, 프로그램 매매 이런 다양한 거래가 좀 섞여 있지만 금융투자 비중이 9.3%여서 코스피 100 선물 같은 경우에는 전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거는 시장 방향성의 연관성이 좀 있을 수 있다.
아, 있을 수 있다.
네, 왜냐하면 외국인 비중이 높기 때문에.
네네. 그치.
예, 외국인 비중이 높고 또 선물은 본질적으로 레버리지를 동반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양방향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얘는 좀 방향성으로서의 지표물이 될 수가 있다.
음. 그쵸. 음. 오, 재밌다.
예, 투신 같은 경우에는 2.3% 정도 선물 매매를 하고 있어요.
응.
이거는 왜 하는지 뜯어봤는데 인덱스 펀드라는 게 있어요.
네.
인덱스 펀드라는 게 ETF의 조상 같은 거거든요.
음.
인덱스 펀드를 상장해 놓은 게 ETF인데요. 인덱스 펀드는 간단하게 얘기 드리면 엄마 아빠는 똑같아요.
네.
인덱스 펀드는 코스피 200이라는 엄마 아빠를 두고 있거든요.
음.
엄마 아빠는 똑같은데 어떤 경우에는 선물이 싼 경우가 있고 어떤 경우에는 현물이 싼 경우가 있어요.
아. 네네네네.
그래서 현물이 싼 경우에는 인덱스 펀드에 현물을 집어넣고요. 그리고 선물이 싼 경우에는 인덱스 펀드에 선물을 집어넣어요.
아, 우와.
이걸 전문 용어로 현선 차익거래 끝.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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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좋다.
네. 자, 일단 외국인부터 보겠습니다. 외국인은 두 가지 외국인이 있습니다.
응?
그냥 외국인, 기타 외국인.
네.
예, 기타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투자 등록 아이디가 없이 6개월 이상 거주하면서 등록 절차 없이 투자하는 사람들, 소위 말하는 검은 머리 외국인들.
아이디가 있어야 돼요?
아이디 있어야 돼요.
대박!
네. 한국에서 외국인 투자자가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아이디 부여받고 해야 되고요.
대박.
외국에 있는 펀드가 한국에서 판매하기 위해서는 또 아이디를 받고 판매를 해야 돼요.
응. 어쩐지 이 외국인 거래를 어떻게 통계를 잡나 했네. 아이디가 있었구나.
아마 제가 알기로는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아이디 부여받고 외국인 투자를 규제하는 나라는 몇몇 나라 없어요.
응.
그래서 좀 재밌는 얘기지만 뭐 블룸버그 같은 데 보면은 한국에 투자하시는 외국인들이 깜짝깜짝 놀란대요.
네.
투자자별 데이터가 이렇게 좋다니.
아.
이야, 심지어 아침에 장 시작하면은 외국인 창구 추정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응. 네.
외국인들이 많이 쓰는 창구 증권사를 추적해가지고 아, 이 종목은 외국인들이 얼마 정도 샀을 거라고 추정합니다.
응.
이 정도까지 하는 나라가 한국 정도밖에 없대요.
응. 그래요?
내가 뭐 하는지를 다 알고 있죠.
<laughs> 그러니까.
<laughs>
자, 본격적으로 금융투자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
증권사라고 하고요. 금융투자는 일반적으로 증권사, 선물사도 금융투자로.
응.
선물사 요즘에 거의 없죠. 요즘엔 다.
선물사?
유진선물.
네, 옛날에는 많이 있었어요.
네.
Present 아니고 퓨처스, 퓨처스.
아, 알아요.
알아요?
<laughs> 아, 진짜 퓨처스.
오, 야!
일반적으로 우리가 금융투자라고 부른다면 가장 많이 떠올리는 투자 주체가 prop.
Prop trader. 우리 사장님 prop trader 출신.
네. Prop 출신.
네.
요즘 prop 친구들 다 어디 있나요?
사라졌어요.
사라졌습니다.
다 사라졌어요.
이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뭐예요? 왜요?
이제 안 해요, 잘.
아.
증권사 자기 돈 많잖아요. 그 자기 돈 굴려야지.
근데 그 돈을 굴릴 때 부동산이라든지 아니면 M&A라든지 주식 한번 해봐, 해외 주식 한번 해봐, 선물 한번 해봐, 옵션 한번 해봐, 이런 데 돈을 쓰지 않습니다.
아, 안 해요? 네.
옛날에 미국도 많이 했어요. 그래갖고 뭐 미국 증권사들 중에서 자기 자본 들어와서 예를 뭐 골드만삭스 뭐 이런 데 들어와서 무슨 뭐 은 선물 시장을 뭐 장악하고
그니까.
뒤흔들었다.
뒤흔들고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요즘엔 잘 안 하죠. 일단 1번 그런 거 하면 욕을 <laughs> 많이 처먹고, 그리고 그렇게까지 할 이유가 잘 없고 개인한테 맡기는 거잖아요.
돈을 못 버나? 어.
어떻게 보면 개인이나 팀 단위한테 회사의 자본에 큰 거를 맡기는 건데 그 리스크를 별로 지기 싫어하고 프랍은.
그렇지. 오.
그리고 또 이제 인센티브 체계가 이제 돈 벌 때는 인센티브를 많이 주는데 못 벌면은 그 인센티브를 토해내는 경우는 없죠.
네. 일을. 아, 또 해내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우리 prop에서는 크게 하는 놈이 짱입니다.
그.
삼진을 당했다고 해서 내가 잃은 돈을 토해내진 않아요. 근데 홈런을 때리면 1, 20%를 받아요.
그냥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홈런 때려야지.
홈런 때려야죠.
그냥 무조건 홈런 스윙을 하는 거야.
풀스윙.
네.
오히려 시장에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LP 유동성을 공급하고 프로그램 매매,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매매를 수행하고 차익거래, 비차익거래, 헤지거래 이런 어떻게 본다면 시장 방향성이랑 상관이 없는 그런 매매에 치중하고 있기 때문에 금융투자를 기관놈이라고 부를 순 없다. 여기서 우리가 좀 더 뜯어봐야 될 게 프로그램 매매입니다. 프로그램 매매는 두 종류로 나뉩니다.
네.
Arbitrage program trading, 아까 얘기했던 우리가 현선 차익거래라고 불렀던 게 가장 기본적인 차익거래 스킴이에요.
네.
코스피 200을 추종하는 선물과 코스피 200을 추종하는 현물 간의 가격 괴리가 발생했을 때 비싼 건 팔고 싼 거는 사는 이 매매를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한다고 해서 프로그램 매매입니다.
아. 그럼,
근데 이런 것들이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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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도화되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로직이 깨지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선물의 저평가가 심해진다. 그러면 저평가된 선물을 사고 고평가된 주식을 판다. 그러면 주식시장이 떨어진다.
선물이 더 저평가된다. 더 저평가된 선물을 사고 또 주식을 판다.
응.
이게 소위 얘기하는 wag the dog입니다.
아, 우와, 우와, 우와. 웩더독 들어봤어.
네, 꼬리가 몸통을 흔든다.
오.
그리고 두 번째로 얘기할 게 비차익 거래인데요. 이거는 뭐 딴 건 없고 바스켓 매매입니다. 한꺼번에 10개 종목, 15개 종목을 훅 묶어가지고 한꺼번에 주문을 내는 건데요. 이건 왜 중요하냐면 이게 주로 ETF 설정할 때 또는 ETF 환매할 때, 펀드 설정할 때, 펀드 환매할 때 이때 비차익 거래를 이용해서 많이 하기 때문에 저는 비차익 거래는 펀드 플로우, 즉 큰 손들이 움직임을 가장 직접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수단이 비차익 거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음.
펀드 매니저를 하면 아침에 딱 오면은 얼마를 팔아야 되고 얼마를 사야 되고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
네. 음. 음. 음.
아니 왜냐면은 전날 들어왔잖아요.
그럼 시킨 대로 해야 돼요? 네.
전날 뭐 이 펀드에 있던 사람들이 돈을 500억을 뺐어.
음.
그럼 500억을 팔아서 그 다음 날까지 현금으로 줘야 되잖아요.
네.
T+1일까지. 그럼 오늘 나는 500억을 팔아야 돼. 반드시 팔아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반드시?
그럼 어떻게 팔아야 됩니까?
네.
팔 게 없어, 그러면.
그러면은 저기 트레이더한테 전화를 해요. 그러니까 펀드 매니저하고 트레이더가 분리돼 있어요. 얘한테 전화해서 야, 나 이거 무슨 무슨 계좌인데 500개만 팔아줘.
팔아야 돼.
뭐 2시, 3시까지 100개 뭐 이런 식으로 해요.
음.
그럼 걔가 계속 주구장창 이 플로우가 나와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에서 막 주구장창 팔아 제끼는구나.
시분할, 시분할, 보통
계속.
그래.
시분할들이 있습니다.
어쩐지 한 10분 동안 계속 파는 그 세력들이 있더라고.
그런 세력들이 있으면 아, 그 기관놈은 프로그램 매매 기관놈이구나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응. 아, 그치, 그치, 그치. 오, 유용해, 유용해.
두 번째 투신입니다. 자산운용사라고 불리고요. 크게 보면 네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공모펀드. 공모펀드라는 것은 퍼블릭이라는 얘기를 붙여가지고 일반적인 사람들한테 다 돈을 십시일반 모아가지고 운용하는 펀드가 공모펀드. 사모펀드는 특정 투자자들만 한정해서 모아서 펀드를 만들어서 운용하는 것이 사모펀드.
음.
그리고 액티브 펀드라는 것은 나 펀드 매니저야. 나 시장 이길 수 있어. 내가 종목 정말 잘 골라. 슈카님 같은 존재겠죠. 예, 슈카님 같은 분이 운용하는 펀드가 액티브 펀드.
음.
아, 저는 시장 못 이겨요. 저는 시장 못 이기고요. 저는 지수만 쫓아갈게요.
그치.
테마만 쫓아갈게요. 저 같은 ETF쟁이가 패시브 펀드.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니, 근데 죄송한데
네.
네.
오늘 나가실 때 옷장만 파시는 거 아시죠?
네. 네. 저 원래 첫 직장이 LG 홈쇼핑이었어요.
아, 적절하네요. 적절하네요. 예, 김성애 진짜 나오셔도 되실 것 같아요.
네네네네. 저 식빵 잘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치요.
예.
김성애를 컷하고 걔가 몸값이 좀 많이 올랐거든요.
예. 아, 저 몸값 싸요.
이 기회에 컷을 하고 성애야 미안하다.
예. 아, 안 그래도 저 사무실 가니까 뭐가 있길래
네, 팬티 있죠?
팬티 있죠? 내일 팔 팬티입니다.
그래서 저는 슈카님이 직원들을 집에 안 보내나.
네. 아, 팬티 갈아입고 일하라고?
그래서 예. 아니면 너무 혼을 내서 애들을 지리게 만드나.
무슨 소리세요 지금?
이 중에서 가장 돈이 많은 쪽은 누굴까요?
사모펀드.
아, 사모펀드는 좀 약간 another level이에요. 또 그들만의 리그더라고요.
정답. 패시브 펀드. 왜냐면 ETF.
맞아요. 패시브 펀드에 210조가 넘었어요.
네. ETF.
저도 ETF 쪽에 있지만 일단은 공모펀드, 사모펀드, 액티브 펀드, 패시브 펀드 나눴을 때 한국 같은 경우에는 저희 자산운용사들이 좀 이름을 걸고 아, 내가 정말 제2의 슈카님처럼 훌륭한 매니저가 될 거야. 내가 운용하는 펀드는 워런 버핏 못지않아. 이런 분들이 좀 많이 생겼어야 되는데 그분들이 다 어디로 가셨냐? 사모펀드로 가셨어요.
아, 잘하니까.
사모펀드 가서 나는 진검승부하겠다. 사모펀드는 49인 미만이거든요. 나는 손님 많이 받기 싫어. 그러니까 손님 받았는데 니니님 같은 손님을 받아버리면 맨날 수익률 안 좋아요.
잔바리들.
왜 이렇게 시장은 이렇게 올라가는데
전화해서 야 잠은 자냐? 너 지금 야 펀드 수익률을 봐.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이 새끼 전화도 끝내?
돈도 없으면서 전화만 계속.
전화 오죠. 전화 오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공모펀드 시장은 많이 죽었어요.
음.
그 시장을 가져간 게 ETF, passive 시장 쪽으로 많이 갔고요. 그중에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많이 늙었어요.
음.
우리 사회가 늙다 보니까 연금 계좌는 계속 돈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럼 내 연금 계좌에서 펀드를 투자할까? 아니야, ETF를 투자할까? 아, 내가 해보니까 S&P 500만 사도 나스닥 100만 사도 수익 나더라.
맞아. 맞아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아, ETF 투자를 모아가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공모펀드 시장은 많이 죽고 반대로 패시브 펀드, ETF나 인덱스 펀드 시장은 좀 많이 늘었다.
음. 어.
그래서 저는 수급을 보실 때에는 공모펀드, 펀드발 수급보다는 ETF발 수급이 더 그 종목의 수급에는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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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규 상장되는 ETF가 있으면 화요일날 상장하거든요.
네. 아. 네. 네.
어떤 종목들을 주로 담는지 정도만 아셔도 매매하실 때 기관놈들한테 안 당하는.
아. 섹터 흐름 정도는 볼 수 있겠다.
그렇죠. 그리고 또 저희가 그래도 공부를 좀 열심히 해요.
아.
슈카님 정도는 아니겠지만 공부를 열심히 해서 아, 원자력이 좋아, 원자력, 드론이 좋아, 드론, 뭐 이런 식으로 공부해서 상장을 하니까. 예.
ETF는 뭐를 모아야 잘 팔릴까를 공부하는 곳입니다.
음. 그니까. 쥐야로 그걸. 그러니까.
그리고 그 다음 연구하는 건 이름을 어떻게 줘야 어그로를 잘 끌까?
아, 그래. 창의적으로 살짝 지어야 되잖아요.
너무 창의적으로 지면 금감원이 장난하냐. 그래서 이름을 좀 적절하게 잘 짓는 이런 거
예, 예.
네.
음.
연구하고.
자, 투신은 두 가지 운용을 합니다. 직접 자기가 운용을 하거나 위탁, 남의 돈을 받아서 운용하거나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요.
음.
직접 운용하는 것은 아까 얘기했던 공모펀드, 사모펀드, 그리고 패시브 펀드 이런 것들은 직접 운용을 하고요. 위탁 운용 같은 경우에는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는 주로 위탁 운용을 하는데 연기금 그리고 뭐 보험사 뭐 이런 친구들이 자신들이 직접 운용해도 되겠지만 운용의 효율성을 나타내기 위해서 삼성자산, 미래자산 뭐 이런 좀 굵직굵직한 자산운용사라든지 아니면 또 자문사지만 주식 운용을 참 잘하는 그런 자문사한테 위탁을 맡겨서 그렇게 운용하는 것도 생각보다 많다.
아. 우와. 네.
그러면 직접 운용하는 건 투신으로 잡히겠지만 위탁 운용하는 건 어떻게 잡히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국민연금이 직접 운용할 때는 연기금으로 잡히고, 참고로 국민연금도 직접 운용을 합니다. 또 위탁 운용팀이 따로 있어요. 운용사들한테 위탁을 해서 위탁 운용할 때는 그것도 연기금. 왜냐하면 연기금 1인 계좌이기 때문에 연기금으로 잡힌다.
음.
그래서 제가 연기금만 좀 유심히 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제가 또 좀 위탁 운영도 오래 했죠.
진짜. 아, 왜 이렇게 자꾸 중간에.
야, 왜? 제가 그래서 쩐주님들한테 PT 하다가 농담이 아니라 그거 하다가 구독자한테 PT 하는 게 직업이 됐어요.
아, 저 선생님 말씀.
<laughs>
저희는 뭘 잘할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해주세요. 그거 PT 연습하다가 야 이거 이렇게 할 바에야 많은 사람들한테 해보자고 PT 띄우고 하다가 그게 직업이 돼서 이제 투자 나누고 주둥이
네.
<laughs> 열심히 살았어.
저도 잘할 수 있을까요?
아니.
옥자빵 파시러 오시면 됩니다.
아, 저 식빵 팔면 안 될까요?
아, 내일 빤스거든요. 빤스 자신 있으십니까?
다니시면서.
빤스? 예, 예.
연봉 협상할 수 있나요?
아 여기는 일단 하는 거 보고.
자, 그러면 투신의 매매를 볼 수 있는 방법은 지분 공시를 보셔라, 이 얘기 많이 드리고 있고요.
네.
미국으로 따지면 SEC에서 공시하는 13F가 한국에도 있습니다. 지분 공시라고 있고요.
음.
5% 룰이라고 있는데요. 자, 최초 5% 이상 보유했을 때는 5영업일 이내 공시를 하게 돼 있고요.
음.
그 이후에는 보유 비율이 플러스 마이너스 1%포인트 이상 변동할 때마다 공시를 하게 돼 있기 때문에 저는 기관놈의 실체를 알기 위해서는 이것도 좀 꼼꼼하게 보셔야 돼요.
네. 지분 공시.
특히 국민연금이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지분 공시하는 종목들은 꼼꼼히 보셔야 돼요.
그치. 네.
참고로 제가 알기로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지분 한도가 있어요.
음.
기본적으로 국민연금이 사랑하는 종목들은 10% 정도 지분 보유하고 있으면 그냥 사랑하는 정도고요. 10% 이상 지분을 보유하고 있으면 매우 사랑하는 종목이니까 그런 것들도 보시면 굉장히 재밌어요.
어. 음.
그리고 또 기타 케이스로는요. ETF처럼 지수 추종하는 그런 펀드들도요. 그 운용사 합산해가지고 특정 종목 5% 이상 보유할 때는 운용사 명의로 공시를 해야 돼요.
그럼 미래에셋에서 5% 이상 뭘 샀어.
예, 예.
그러면은 그거를 무조건 알려야 되네요, 지분을.
예, 알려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도 굉장히 굉장히 의미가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오.
그래서 이런 것도 기관놈의 실체를 알기 위해서는 흘려서 보내시면 안 된다.
네.
참고로 제가 오늘 휴가였어요.
아, 그러세요?
예, 예.
휴가인데 어떻게 <laughs> 일하러 오셨어?
이 친구가 문제입니다.
아니요,
제가 요청한 건 아니고 시험도
나
아니요,
모르고 이 친구가 아까 그러더라고요.
몰랐어요.
휴가인데 부를까요? 야, 괜찮아. 근데 휴가였는데도 그냥
아니야.
네.
과감하게 부르시는. 네.
저는 하늘이 내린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어떻게 휴가...
잠깐만, 이분.
네, 네 황이 주신 기회죠.
예.
너무 재밌습니다.
자, 그러면 자문사는 투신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투자 자문사 비슷한 거 아니야?
네. 응?
자문사는 두 개가 있습니다. 고객한테 좋은 만한 그냥 투자 자문업이랑 내가 직접 운용 지시까지 내릴 수 있는 투자 1임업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아까 제가 금융투자, 증권사 설명하면서 이 돈의 속성이 누구 거냐, 슈카님 거냐, 니니님 거냐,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자문사는 안타깝게도 쩐주가 누구냐에 따라서 쩐주의 매매로 분류가 됩니다. 만약에 내가 개인이 자문사한테 돈을 맡겼다, 개인으로 분류가 되고요.
음.
연기금이 자문사한테 돈을 맡겼다, 연기금으로 분류가 되고요.
음. 연기금. 아.
그러니까 자문사 에도 기관 놈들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자문사는 기관 놈들은 아니다.
음.
돈 준 사람 놈들 거다.
음.
혹시 주위에 자문사 하는 친구는 없어요?
엄청 많죠?
엄청 많죠.
한둘이 아니에요.
예, 주로 요즘은 뭘로 돈 번대요?
요즘 시장 좋았으니까 돈 많이 들어왔는데 개중에 또 못 번 데는 막 힘들어하고 자문업하는 친구들이 모시기가 좀 쉽지 않아요.
예. 네. 네.
이익 상충이 <laughs> 걸려 있어서 그 친구들
아, 맞다, 맞다.
음.
자기들이 얘기하는 종목들이 있다 보니까
그치, 그치.
맞다, 맞다.
모시기가 쉽지 않아서 많이 못 모시는데
네네네. 네.
음.
조금 이제 한 발 나오거나 친구들 좀 불러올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자, 그리고 제가 준비한 마지막 장표는 국민연금인데요. 우리가 좀 국민연금, 국민연금 쉽게 쉽게 얘기하지만 일단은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친구들이 많아요.
전주.
원래 신사동에 있었어요.
그래요?
네, 원래 신사동에, 그 신사동 자주 가셨지 않으세요?
신사동?
신사역에서 내리면은
네. 오.
떡볶이 때문에는 좀 갔는데. 네.
예, 거기 뒤에 아구찜 맛있고 국민연금이 전주 혁신도시로 갔어요.
예, 예, 예.
예, 2시간 가서 30분 세미나 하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들리는 목소리 요 톤으로 똑같이 뭐 프로그램 매매가 어쩌고 저쩌고 요즘 시장이 어쩌고 저쩌고 이런 얘기하고 이제 올라오는.
네. 아니, 국민연금 님한테 하시는 강의를 지금 우리 슈카코믹스에서 지금 무료로 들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정말 고퀄리티 미쳤다.
네네네. 네.
저랑 같이 일하던, 그러니까 제가 이제 과장급이었을 때 대리급, 국민연금가 있죠.
응.
근데 걔가 가면서 그랬어요. 형님 같이 가시죠.
응.
그래서 살펴봤거든요.
응.
그러니까 나이 제한이 아니라 직급 제한이라 그러죠.
예, 예.
무슨 책임급.
그때
아, 예.
네.
갔으면 슈카월드 안 나올 뻔했네.
아, 그때 가서 떨어졌죠.
만약에 가셨으면 우리 국민의 부가 늘어났겠죠.
가 떨어졌지. 유튜브 하다가 잘렸겠죠.
주식은 의외로 못 하세요, 잘. 그래서.
저는 자산 배분이 제 메인이었어요.
자, 내용 보겠습니다.
주식이 아니라.
국민연금은 누구? 장기 투자 성향, 방식, 자산 배분 rebalancing 중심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종목을 하나 사가지고 얼마 되면 팔고 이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전체 자산이 있거든요. 국내 주식 몇 퍼센트, 국내 채권 몇 퍼센트, 해외 주식 몇 퍼센트, 해외 채권 몇 퍼센트 이렇게 비중을 정해놔요.
Rebalancing. 포트폴리오.
예, 비중을 정해놔서 주가가 올라서 비중을 초과 달성해버리면 그 종목을 팔 수도 있어요. 예, 왜냐하면 나는 전체 자산의 15%만 한국 주식을 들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한국 주식이 너무나 다행스럽게 올랐어요. 올라가지고 16%, 17%가 돼버렸어요.
네.
그러면 15% 넘는 부분에 대해서는 팔아버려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의아해하는 거죠.
아,
이렇게 장이 좋은데 왜 팔아 국민연금은?
그렇지.
이렇게 장이 좋으면 오히려 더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자산 배분 관점에서는 딱 비중이 정해져 있으니까 이 비중을 초과 달성한다고 해서 뭔가가 더 있는 게 아니고 또 BM, 벤치마크 지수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너무나 비중이 너무 올라가 버리면 오히려 팔 수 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려고 국민연금을 준비해 봤습니다. 그런데다가 국민연금이 어떻게 본다면 거의 고래와 같은 존재다 보니까 시가총액 상위 기업들 중심으로 살 수밖에 없어요.
네.
그나마 최근에는 뭐 방산이라든지 우주라든지 조선이라든지 이런 게 좀 많이 올라오면서 이런 종목들까지 중형주까지 커버를 하기 시작했고요. 반대적으로 얘기한다면 소형주는 사기가 좀 어렵죠.
아.
왜냐하면 국민연금이 사게 되면 제가 아까 한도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일단 5% 넘으면 지분 공시하고 또 10% 넘으면 지분 공시하고 또 15% 근처 가면 못 사거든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국민연금은 좀 소형주 비중을 높일 수가 없다.
코스닥도 잘 못 사겠네요.
못 삽니다.
아, 큰 것만.
자산운용사를 통해서 스몰 캡 투자 뭐 이렇게 들어보는 경우는 있는데 직접 하거나 그러는 건 잘 없을 거예요.
예.
조그만 거는 못 사겠네.
그리고 또 이제 국민연금의 목적 중에 하나가 뭐 외국인이 대규모로 매도를 한다든지 아니면 시장이 굉장히 큰 폭으로 빠졌다든지 그때는 좀 구세주 아니면 백기사 이런 역할을 해서 좀 증시에 완충 효과 형태로 들어오는 경우도 많으니까 이것도 국민연금의 하나의 큰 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자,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제가 뭐 빠른 시간 내에 기관놈들의 실체에 대해서 막상 말씀을 드리고 나니까 별거 없네요.
오. 아니, 너무 재밌는데요?
예.
본인께서 말씀하시고 본인께서 <laughs> 별거 없다 그러시면은 예.
아니, 뭔가 좀 큰 돈을 주무르면서
네.
예.
어둠의 이면에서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뭔가 롱 베팅도 세게 하고 레버리지 베팅도 세게 해야 되는데 제가 드리는 결론은 돈이 없어요.
그러니까 나 너무 멋있는 것 같았는데 <laughs> 돈이 없어요.
제가 그리고 이제 이 시간을 마감하면서 다음번에 준비한 주제가 국내 지수
네.
아, 다음 주제를 미리 준비해 오셨습니까?
레버리지 인버스.
한 번만 부르고 끝내시려고.
아, 저는 모르는데, 아, 다음 주제를 미리.
한국은 아쉽게도 화끈하지가 않아요. 한 3배, 4배, 5배 정도 돼야지 화끈할 텐데 위로 2배고요.
그러니까.
그리고 코스피 200 같은 경우에는 아래로 2배인데 코스닥 잠깐 보시겠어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요. 마이너스 1배가 끝이에요.
왜 2배까지밖에 없어요, 우리나라는?
네, 코스닥은요.
아, 저 이거 궁금한 거 진짜 많은데.
네, 그거 비하인드 제가 거기서부터 또 음모론이 시작하는데 그거는
그럼 몹쓸 놈들을 들여올 수가 없죠, 우리는.
인버스 2배 레버리지부터 시작해야 되거든.
<laughs> 어떻게 하면 ETF를 만들게 되고 ETF를 만드는 과정이 어떻게 되며 그리고 ETF 상장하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ETF 상장할 때 돈 얼마 드는지.
우와. 네. 네, 네.
얼마 들까요, 슈카님?
그거는 제가 또 안 물어봤네요.
예.
수수료?
<laughs> 한 150만 원, 500만 원 듭니까?
아, B 처리 되나요? 만 원 정도.
원 정도, 예.
예.
피처리는 이거 라이브예요.
B 500만 원 예.
참고로 미국은 얼마인 줄 아세요?
미국 한 1,500 되지 않을까요?
아니요, 거기는 억 단위입니다.
아, 비싸네.
예, 그리고
예.
와.
특히 홍콩 같은 경우에는요, 상장을 하려면은 변호사를 껴야 돼요.
우와, 까다롭네.
변호사 그게.
그런 얘기도 좀 드리면서 왜 한국에는 마이너스 2배, 마이너스 3배, 마이너스 5배 이런 게 없는지 뭐 그런 얘기도 같이 나누면 좋을 것 같고요.
오. 네. 이 얘기 오늘 해주시는 거 아니에요?
벌써 끝났는데요.